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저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또 사라졌죠. 열심히 하세요. 자, 일단은 수투 실력 다지기 6-11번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죠. 자, 볼게요. 자, 6-11번. 자, 구간이 0하고 2입니다. 자, 0하고 2에서 자, fx가 3x 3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ax 반대네요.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네요. 3 맞죠? 3x제곱에 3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4래요. 이 구간에서 그때 구간 0하고 2 닫힌 구간에서 최대값을 구하세요. Fx의 최대값. 일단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그래프를 그려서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ax의 3승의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죠. 그래서 일단은 정해봅시다. A가 양수일 때를 정해보고요. A가 양수일 때는 얘가 양수면 얘는 음수가 되겠죠. 그럼 그래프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x의 제곱으로 묶어볼게요. x의 제곱으로 묶어주면 여기는 3 마이너스 ax가 되죠. 그러면은 0하고 a분의 3이 이 근이 되겠죠. 근데 우리 이제 여러분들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림이 일단은 양수면 얘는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내려가는 그래프 어떻게 그리죠? 자, 양수기 때문에 자, 내려가는 그래프는 여기가 아니요, 미안해요. A가 양수니까 얘는 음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0하고 양수니까 여기가 이 0을 기준하고 여기를 a분의 3이 온다면 얘는 음수를 가지면서 모양은 아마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 맞나요? 자, 그러면 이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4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최소값이 마이너스 4라고 하는데 0하고 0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2니까 우리의 기준이 2란 얘기는 어디 있다는 얘기예요? 어디 있다는 얘기? 아, 잠깐만요. 색깔펜으로 이걸로 할까요? 자, 볼게요. 자, 0하고 2니까 뭐야? 죄송. 잠깐만. 자, 이걸로 할게요. 자, 0하고 2면 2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가 만약에 2가 된다 한다면 말이 될까요? 안 되죠. 마이너스 4가 되니까 일단 2는 a분의 3보다는 뒤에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가 2가 되겠죠.
맞나요? 그쵸? 그럼 a가 2가 될 때 마이너스 4가 최소값을 가는 거죠. 왜냐면 범위가 0부터 2까지 이 범위까지니까 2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4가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가 a분의 3이면 우리가 알다시피 여기랑 여기랑 했을 때 몇 대 몇이에요? 반반씩 떨어지는 거 기억하나요? 그쵸? 그래서 여기가 얼마죠? A분의 2가 되겠죠. 맞죠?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a분의 2가 되는 거고, 그러면 a분의 2일 때 우리는 무슨 값을 가지는 거예요? 최대값을 갖겠죠? 그러면 일단은 a 값을 먼저 구하는 게 맞겠네요. 그럼 2를 집어넣어 볼게요. 2를 집어넣으면 얼마가 되죠? 2를 주면 12 마이너스 8a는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8a는 마이너스 16이 되니까 a는 얼마가 되는 거죠? A는 2가 되네요. 자, a는 2가 되는 거죠. 그럼 a가 2가 되는 거기 때문에 a가 2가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a는 1일 때 최대값 가는 거고 2를 집어넣으면, 자, 1, 1 집어넣으면 얘가 1이 나옵니다. 자, 그럼 선생님 a가 음수일 때는 안 하나요? 그죠? A 음수일 때 한번 해보죠. 자, 두 번째는 a가 음수라면 얘는 어떻게 되죠? 양수가 되겠죠? 그럼 양수가 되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진행하다가 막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맞나요? 이걸 만약에 그렸다면 얘는 아니죠. 왜냐면 보세요. 근이 0하고 a분의 3인데요. A가 음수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A분의 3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쪽에 있고 여기 0이 있겠죠. 그쵸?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려면, 제대로 그리려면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A분의 3은 한 근을 갖는 거고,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되겠죠. 얘가 이제 맞는 거죠. 맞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아시다시피 0부터 2까지인데 0부터 2까지가 0하고 2니까 여기 한 그릴게요. 여기가 2라고 얘기한다면 0부터 2까지는 최소값이 마이너스 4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볼 때는 0하고 2까지 닫힌 구간이니까 최소값이 얼마인 거예요? 0인 거죠. 0. 그렇죠? 그래서 a는 음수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얼마? 1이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가능한가요? 그렇죠? 자, 잘하셨습니다. 그러면은 6-12번을 해보죠. 자, 3차 방정식이죠. 3차 방정식. 3분의 1에 x의 3승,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는 k가 됩니다. 3분의 1의 x의 3승 마이너스 x는 k입니다. 자, 근데 이거의 세 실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대요. 자, 근데 이거를 이제 수능만 나오는 문제인데 여러분들 이걸 직관적으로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얘 그래프와 얘 상수함수의 그래프에 만나는 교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알파, 베타, 감마라는 얘기죠. 그럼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x를 묶어주면요, 3분의 1에 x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는 그래프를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요. 제가 이렇게 그려놓고 0을 지나면서 일단 그래프 이렇게 그리겠죠. 그쵸? 그럼 여기가 0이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0이고, 근데 0 되는 값은 얼마죠? 루트 3 또는 마이너스 루트 3이죠. 너무 친절한 그래프가 나왔네요. 자, 이렇게 되면 얘가 루트 3이니까 얘 값은 얼마일까요? 1이고 얘 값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가능한가요? 자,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 아니 알파 마이너스 베타래. 알파 베타 감마래요. 그럼 K를 한번 그어볼게요. 그럼 K가 이럴 때 K가 있겠죠. 맞나요? 그 다음에 이제 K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 이제 질문하는 값이 뭐냐면 요 놈이 알파고요. 요 놈이 베타고요. 요 놈이 감마인데 우리 보면 여기가 0이니까 Y축 여기 있겠죠? 그런가요? 그쵸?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절대값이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게 없네요. 살아있는 게 없어. 자, 보면 이게 만약 이런 상태로 우리가 표현을 좀 하자면 베타는 음수죠. 여기가 베타니까 이만큼이 잘 보이나요? 이만큼이 베타고 그 다음에 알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알파고 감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근데 감마는 양수죠. 양수고 베타는 이렇게 집어넣었을 때 우린 절대값이니까 양수 개념으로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값이 길이, 절대값은 길이기 때문에 그 길이가 가장 짧은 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 얘가 k가 만약에 점점 점점 내려가면 그 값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자, 내가 하나 그어볼게요. 이렇게 k 그었어요. 그러면은 감마도 들어가지만 베타도 줄어들고 알파도 어때요? 줄어들죠? 맞나요? 줄어드나요? 점점 좀 줄어들겠죠. 줄어들다가 어느 시점에 줄어들까요? 여기까지 줄어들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만약에 K가 된다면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얘랑 위에 있는 이 간격 대비 같이 근 위에 있는 K랑은 값이 같을 거예요. 그쵸? 그럼 가장 최소값은 어느 지점인 거예요? 바로 K가 뭐일 때? K가 0일 때죠. 솔직히 이 관계를 어떤 그 모범 답안처럼 풀려면 알파, 베타, 감마를 이거의 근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뭐 이제 문제가 얘 그냥 한 번만 써볼게요. 3분의 1의 x 3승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는 0인데 요놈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얘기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얘는 제곱의 모양이 없으니까 얘는 0이거든요. 맞나요? 그쵸? 그러면 얘가 0이 되는 건데 그 다음에 뭐 0이죠. 0. 0 이런 개념이고 그 0을 가지고 이제 뭐 이게 모양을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그거 말고 우린 직관적으로 보시면 바로 베타가 0이고 알파 감마가 마이너스 루트 3, 루트 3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수능 문제인데 뭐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이거 참 그렇죠. 괜찮나요? 자, 그러면 얘 하고 2 루트 3이니까 2 루트 3의 제곱이니까 12가 답입니다. 괜찮나요? 그쵸? 자, 가봅시다. 6-13번 가볼게요. 자, 6-13번. 자, 6-13번입니다. 곡선이 y는 4분의 1의 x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3의 x 마이너스 2랍니다. 자, 이거고요. 위에 있는 점 xy라고 하는데 얘 값이 xy가 a를 만족한대요. 자, 그러면 이걸 만족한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는데 여러분들 이거 많이 익숙하죠? xy 있는데 xy라고 했는데 y 값은 얘라며요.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x에서 4분의 1 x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3x 마이너스 2라고 쓸 수 있나요? 그 값이 얘랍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얘 그래프 그리고 a라는 그래프 그려가지고 최대값을 구하래요. 그럼 일단 그림을 그려봅시다. 일단 얘 그래프를 그리는데 얘를 저는 fx라고 잡을게요. 괜찮죠? 자, 그러면 4분의 1의 x의 4승 마이너스 2분의 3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됩니다. 가능한가요? 자, 그러면은 저는 f'x 값을 구해볼게요. F'x 다 살아있으니까. 그쵸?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완전 대칭인 걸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4차 함수는 개구리 뒷다리 생각하면 된다고 얘기했었고 미분하면 얼마죠? 얘는 x의 3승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라는 그래프가 그려지네요. 괜찮죠? 자, 그러면 얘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요? 얘 그래프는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얘죠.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냥 어차피 그 미분했을 때는 증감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증감표에 해당되는 얘기를 하는 거지만 결국에는 얘를 그래프를 그리면 우리는 얘분만 그리면 되겠죠. 얘만 먼저 그리면 x가 되는 거고 x의 제곱에 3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순서대로 그리다시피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얘가 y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요. 그래프가 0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0이 되는 거, 그쵸? 그럼 마이너스 1일 때가 얼마일까요? 우리는 증감을 얘기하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리는 거 이거 맞죠? 그런데 증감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증감 표시를 필요해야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2니까 어디가 x축인지 먼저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일 때가 얼마인지 봅시다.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죠? 그쵸, 0이죠. 그러면 이렇게 집어넣어서 여기가 x축이 됩니다. 아, 증감됐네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네요. 자, 이런 그래프일 때 4차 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린다고 했던 거 기억나요? 기억나나요? 그쵸? 감소하고 하다가 0을 가다가 다시 또 쭉 감소하다가 어느 시점에 이렇게 증가하는 거예요? 어느 시점? 어느 시점이죠? 여러분들? 자, 보세요. 마이너스 1이죠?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이고 이 만나는 칸수가 이렇게 진행됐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쓰는 거예요? 하나, 하나, 하나 다 똑같죠? 그러므로 여기는 얼마죠? 2가 되네요. 2. X가 뭐일 때? X가 2일 때 최소값을 갖네요. 가능하죠? 자, 그럼 x가 2일 때의 값을 계산해야 되겠네요. 일단. 그럼 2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얼마인가요? 2를 집어넣으면 계산해야 되는데 2를 집어넣으면 4, 4, 16이니까 여기는 4가 되나요? 차분히 할게요. 4분의 1에 2의 4승이니까 2의 제곱에 제곱이니까 16이니까 16. 그러면은 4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얘 지워주고 얘 y값은 마이너스 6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6인데 a가 모든 식에서 얘를 만족시켜야 되는데요. 그쵸? 그러면 a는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A는 어디 있어야 되는 거예요? A는 여기 밑에 있으면 되는 거죠? 그럼 밑에 있으니까 a라는 얘기는 마이너스 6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고 같아도 상관없겠죠? 이렇게 해도 는이 들어가는 거니까, 그쵸? 는이 들어가기 때문에 답은 얼마요? 마이너스 6이다 라고 쓰면 되는 거죠. 가능해요? 자, 연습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연습이 되어 있을 거라고 봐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자, 6-14번. 6-14번입니다. 자, f'x가 뭐냐면요. X-a, x-b, x-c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게 되는데 첫 번째 기역을 볼게요. 자, a와 b와 c가 다 같대요. 같다면 얘는 어떤 얘기하는 거예요? 미분한 값이니까 증감을 얘기할 텐데 얘가 전부 다 같다는 얘기는 다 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3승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x가 양수니까 얘는 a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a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뭐예요? A인데 이 a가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증가하겠죠. 맞나요? 얘가 4차 함수입니다. 그런데 얘 그래프를 그렸는데 a 값에 해당되는 값이 실근을 갖는지는 뭐예요? x축과 만나는지 봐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맞죠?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인정? 자, 그쵸. 그래서 기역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니은. 자, 니은은 자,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 FA가 0이면 이라고 했으나 일단 그래프 개형을 좀 봅시다. 자, B가 C가 A는 B랑 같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A의 제곱에 그 다음에 x-c라고 씁니다. 그러면 우리는 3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니까 얘가 제곱이 있는 모양에다가 그러면은 이렇게 쓰겠죠. 자, 볼게요. FA일 때, 자, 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릴 거예요. 맞나요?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니까 자, 여기가 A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C가 됩니다. 그러면 A일 때 자, 감소하다가 다시 0으로 가다가 다시 이렇게 쭉 가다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얘가? 쭉 가서 C 지점에서 다시 이제 증가하겠죠. 이렇게. 맞나요? 자, 그러면 A일 때 FA가 음수래요. A가 여기 지점이 음수랍니다. 그러면은 X축은 위에 있겠죠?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자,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그는 X축과 만나는 교점을 얘기하기 때문에 몇 개 만나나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가 맞겠죠? 됐죠? 자, 그러면 디귿. 자, 이번에는요. A하고 B하고 다 C가 일단은 순서대로 이쪽으로 크대요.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그럼 이렇게 모양이 됩니다. 됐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모양을 띠고요. 그런 상태에서 우리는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되겠네요. 그림 그리면 뭐 가장 보편적인 그림이 되겠죠?
자, 감소하다가 또 증가하다가 또 감소하다가 또 증가하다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됐나요? 자, 근데 b가 뭐래요? 최대, 여기 극대값을 갖는 b가 음수이니까 당연히 x축은 또 다시 위에 있겠죠? 자, 그러므로 얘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안 갖는다? 갖는다가 답입니다. 됐나요? 자, 전혀 어렵지 않죠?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자, 6-15번. 자, fx가 이겁니다. 자, fx가 x의 3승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gx가, 자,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세요? 자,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이 잘 되신 분들은 이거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얘 뭐죠? Fx, 여기 x 안에 다시 fx가 또 들어갔죠? 그러면 이 gx는 이런 뜻 아닌가요? Gx는 결국에는 f0, f의 합성함수죠? 맞나요? 아, 그러면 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F에 이거 많이 풀어봤죠? 얘가 0이 됩니다. 자, 그럼 뭐예요? 우리 배웠으니까 다시 한번 갑시다. 자, 가로 안에 있는 요 놈이 정의역에 대응하는 그 함수값이 0일 때죠. 맞나요? 자, 그러면 요 놈이 뭔지 모르지만 내가 요 놈을 세모로 잡는다면 세모에 대응하는 함수값이 0이래요. 일단은 그러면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는 게 낫겠죠. 잠깐만, fx의 그래프가 위에 있는데 내가 왜 괜히 이거 줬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뭐예요? 또 x를 묶어주고 x의 제곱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 금방 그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런 모양이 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3, 여기가 루트 3, 여기가 0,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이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세모를 알 수 있겠네요. 세모가 될 수 있는 경우가 어디 있어요? 자, fx는 마이너스 루트 3 또는 fx는 0, 그 다음에 fx는 루트 3이 되는 거죠. 가능합니까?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x가 마이너스 루트 3, 상수함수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은 어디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마이너스 1 때 먼저 써야 되겠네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여긴 마이너스 1이고 얘는 3이니까 최대값이 여기는 2가 되는 거고 극대값이 2가 되는 거고 당연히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루트 3 했을 때 마이너스가 더 작죠? 그럼 마이너스 루트 3이라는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요? 이렇게 그릴 수 있나요? 그러면 하나, 둘, 세 점 만나고요. 0이라는 그래프는 이거니까 하나, 둘, 세 점 또 만나죠. 그 다음에 루트 3은 또 이쪽에서 긋는 거니까 하나, 둘, 세 점이 만나네요. 그럼 도합 3 곱하기 3이니까 답은 몇 개? 9개라고 얘기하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가능? 네. 가능하죠. 자, 이제 이렇게 이제 계산하시면 되고요.
짧게나마 이렇게 올렸어요, 여러분들. 자, 쉬시는 동안 열심히 하시고요. 어차피 그 특강이 지금 2번 남았죠. 특강 2번 남았는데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수요일까지 특강이 마무리가 될 거예요. 그쵸? 그냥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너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잘 들으시면서 제발 정리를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 돼요. 알겠죠? 정리를 잘 하셔서 또 보여줘야 되는데 잘 보였죠? 자, 정리를 실력 다지기를 하면서 수업 잘 듣고 또 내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